안녕하세요. 오늘은 글이 아니라 사진이나 영상으로 자서전을 만드는 그런 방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뭐 삶을 기록한다 이걸 넘어서요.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서 내 삶의 의미를 찾고 또 그걸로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해 나가는 과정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여러분의 삶을 좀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강연 내용 중에 제일 좀 아, 이거 새롭다 했던 게 자서전을 삶을 완성하는 과정으로 본다는 거였어요.
네네.
과거의 어떤 사건들의 이름을 붙여주면서 의미를 좀 다르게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강연자분이 초등학교 입학이 늦었는데 그걸 늦게 열린 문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이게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처럼요. 우리가 그냥 지나쳤던 수많은 경험들이 사실은 그냥 몸짓에 불과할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이름 불리기 전에는.
네. 근데 사진이나 영상 속의 어떤 순간, 어떤 표정 이런 걸 딱 보면서 아, 이게 나한테 이런 의미였구나 하고 이름을 붙여주는 순간 그게 비로소 나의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음.
강연자분이 아버지의 부재를 늦게 깨달은 걸 늦게 온 이별이라고 이름 붙이고 그걸 뭐 철학적 사유의 시작점으로 삼았다 이런 이야기처럼요.
아, 그 명명하는 행위 자체가 과거를 다르게 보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거군요.
네, 맞아요. 단순 기록이 아니라 능동적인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고 보면 사진이나 영상은 글하고는 또 다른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강연에서도 그 롤랑 바르트의 개념, 그 푼크툼, 이걸 중요하게 다루더라고요.
네.
사진 전체적인 느낌, 뭐 studium이라고 하던데 그거 말고 유독 나만 딱 알아보는 감정을 확 찌르는 그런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스튜디움은 그냥 객관적인 정보잖아요. 근데 푼크툼은 뭐랄까 지극히 개인적인 기억, 감정을 건드리는 거예요. 나만 아는 코드 같은 거죠.
나만 아는 코드.
네, 예를 들어 강연자분이 그 고교야구 결승전 사진 보면서 아, 아버지 안 계셨지? 하고 처음 깨달았던 그 순간의 충격 같은 거.
아, 그런 순간들이 있군요.
네, 아니면 김장하는 영상 보다가 돌아가신 장인어른이 장자 패는 모습에서 자기를 아꼈던 마음, 또 슬픔 이런 걸 확 느끼는 거. 그런 게 다 푼크툼이죠. 사진이나 영상이 이런 잠재된 기억, 감정을 정말 강하게 끌어올려요.
그 감정적인 진실과 연결되는 통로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냥 기록을 넘어서는 거예요. 나 자신의 진짜 감정과 만나는 과정이랄까요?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런데요. 그럼 이런 자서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시작하려니까 좀 막막하긴 해요. 글 쓰는 것도 어려운데 뭐 영상 편집 기술 이런 건 더 부담스럽고요.
아, 근데 강연자분은 오히려 글보다 쉬울 수 있다고 강조하세요?
아, 정말요?
네, 뭐 기술적인 완성도 이런 것보다 중요한 건 일단 시작하는 거예요. 우선 집에 있는 오래된 앨범, 비디오 테이프, 뭐 일기장, 졸업장, 상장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역사가 담긴 것들.
네네, 많죠.
그걸 다 한번 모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보면서 떠오르는 기억, 감정, 생각들. 그걸 그냥 붙잡는 거죠. 그게 이야기의 씨앗이 되는 거고요.
씨앗이요.
네. 그 다음엔 뭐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 켜놓고 편하게 이야기해도 좋고요. 아니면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는 모습, 아니면 나에게 의미 있는 장소를 찾아가는 과정, 이런 걸 찍어도 좋고요.
아, 영화 포레스트 검프처럼요?
네. 정확해요. 그 비유 좋네요.
그 영화 보면 주인공이 정말 예측 불가능한 삶을 살잖아요. 초콜릿 상자 같다고. 그냥 목적 없이 막 달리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나중에 벤치에 앉아서 자기 이야기를 쭉 늘어놓잖아요. 그러면서 과거에는 그냥 점처럼 흩어져 있던 사건들이 하나의 의미 있는 선으로 쫙 연결되죠.
네, 맞아요. 그 장면이 인상 깊었었어요.
바로 그겁니다. 포레스트 검프가 자기 이야기를 하는 그 행위 자체가 과거에 무의미해 보였던 순간들의 의미를 주고 삶 전체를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해 나가는 과정인 거예요.
아,
사진, 영상, 자서전 만들기도 똑같아요. 내 삶 속에 흩어져 있는 기억의 조각들, 특히 그 푼크툼이 담긴 순간들을 찾아내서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나라는 사람의 고유한 이야기로 만드는 작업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진 이야기는 그럼 어떻게?
뭐 USB 같은 데 담아서 간직할 수도 있고 요즘은 뭐 클라우드나 이런 데 올려서 가족들이랑 공유할 수도 있겠죠. 심지어 강연자분은 장례식장에서 고인을 좀 더 깊이 추억하는 데 활용할 수도 있다. 이런 제안도 하시더라고요.
와, 장례식장에서요? 정말 삶의 완성이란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죠.
결국 사진과 영상 자서전이라는 게 그냥 과거를 돌아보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내가 과거의 나를 만나서 의미를 부여하고 삶을 좀 더 능동적으로 완성해 나가는 그런 작업이군요.
맞습니다. 흩어진 기억의 조각들에 이름을 붙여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정말 특별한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일학이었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 삶 속에도 그렇게 이름 붙여지길 기다리는 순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어요. 여러분의 오래된 사진첩 아니면 뭐 휴대폰 갤러리 속에 있는 수많은 이미지들 중에서요. 유독 내 시선을 탁 붙잡고 마음을 콕 건드리는 그런 푼크툼이 있으신가요?
음.
그 작은 조각 하나가 품고 있는 아직 여러분이 풀어놓지 못한 여러분만의 이야기는 뭘지 잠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